Go! 나오나? 아이템 설명? 제발 나와주세요. 아, 잘 나오는군. 어? 야, 자, 시작 아이템 아티팩트 신지. 스테이지를 들어갔을 때 이제 소지한 아이템 하나랑 서큐버스가 나옵니다. 이 아이템으로 대신 먹을 수 있는 서큐버스의 개수는 이제 4개가 한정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잡액, 그러니까 잡 범위, 그러니까 정크 패시브들이 좀 많이 필요하겠죠? 아, 타이머 안 보이는구나. 미안, 미안. 켜놓긴 했어. 어우, 가장 족밥 루트구만. 네, 당연히 자연빵 서큐버스는 미포함이냐고요? 글쎄요. 코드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코드를 그걸. 뭐 사실 그거는 뭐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긴 해서 아마 그렇게 짜여있지 않을까요? 자, 푸도미한테 그렇지, 100% 1비. 오, 번트페니. 어? 자, 100% 확률로 황금방의 추가 아이템 소환, 100% 확률로 가려진 아이템을 보여줍니다. 이거 참고로 지금 말씀드린 이 아이템의 금효과는 대결 모드가 아닌 이제 순정의 효과예요. 순정에서는 금칠 구하기가 어려워서. 솔까말 번트페니가 더 좋긴 해. 왜냐면은 이제 번트페니 들고 이거 5원 먹잖아? 이거 폭탄 무조건 나와요. 이게 페니 시리즈들이 동전의 등급에 따라서 확률이 이제 그 개별 적용? 아니 차등 적용? 맞나? 차등이란 말 이럴 때 쓰는 거? 어쨌든 각각 다르게 적용됩니다. 5원짜리나 10원짜리는 그냥 페니가 무조건 터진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솔까 방금도 그냥 번트페니 가져왔으면은 폭탄 2개 공짜로 먹겠죠. 못해도 1개. 그리고 대결에서는 폭탄 리소스가 굉장히 중요하니. 아우, 아까워. Nice Heartbreaker. 요즘 떠오르는 보스방 overbalance 아이템이죠. 스티븐 떨어졌다. 아, 이러면 안 좋아. 일단은 뭐 그래도 서큐버스가 스티븐보다 좋으니까 먹긴 먹는데 요거는 피맥. 계속 그냥 판돈 아무거나 챙겨야 돼. 효과가 없어도 일단 챙겨놔야 돼요. 자, 그리고 헌혈.
자, 아이템 하나가 더 추가가 이렇게 뿅? 안 됐네? 이거 설마 100 확률로 발동되는 효과가 옵션을 말하는 건가? 근데 이미 대결 모드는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적용이 안 되는 건가? 아니 야발, 이거 번트펜이 먹었으면 왼쪽도 폭탄 개맛있게 먹었는데. 아, 예, 다음부터 번트페니를 먹는 걸로. 네, 무조건 솔직히 정배는 번트페니가 맞긴 해요. 마이너스 없는 친구라서 아낌없이 주는 아이템이라. 성수 베프 없지. 그래서 저게 무셨나 보구나. 저게 황금 옵션이랑 효과가 동일한가 보네. 근데 대결 모드는 황금 옵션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묻혀버리네요. 야, 은괴는 솔직히 15는 아니지 않나 이것도? 줄여야 돼 이것도. 벨리아 Repentance 카드? 실패해도 어차피 깨진 하트가 들어와도 마이너스는 없습니다. 아, 퍼킹 그 도금 열쇠. <gasps> 자, 이거는 어차피 킹레시계가 있기 때문에 파리베리어, Infested,
Infested! Power pill!
파워필. 아, 이거 터지지 않나? 이거 파워필 읽으면? 안 터지는구나. 존나 긴 파워필. 아이고, 끝나네. 방금 죽을 뻔했어, 씨발. 아, 죽진 않아요. 나갔다 오고. 페로몬. 버프 최근에 쓴 알약인데 황금 알약이죠? Something slow.
Something's wrong.
파리 3마리.
Till the end.
히메테메시스. 악마거지 공짜고만 일단. 잠깐만, 빨피 먹으면 소장 스탯 올라가는데? 자, 이게 계속 알약을 하나 쓴 다음에 이거는 저는 무조건 더블 액티브라 봅니다. 왜냐면 모래시계는 끝까지 가져가는 액티브이기 때문에 이건 뭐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Excited, Trance, Paralyze. 뭐 스탯 없나 이거? 이거 2절만 해도 개이득인데? Amnesia, Wizard, Retrovision, 쓰다.
Amnesia! Are you a Retrovision?
자, 이러면 돌리고 컷 해야겠죠? 예, 뭐 그닥 그렇게 맛있지가 않았습니다. Excited에다가 레트로에다가 심지어 거대라서 지속시간도 존나 길어요. 자, 빨라집니다 이제 갑자기. 알경이다. 어? 잠깐만, 이거 이 다음 알약 배열 쓰다지. 잠깐만, 이거 이러면 이거, 야, 이러면 이거 야스인데 이거? 자, 스피드 증가. 이거는 원본이 speed up이죠. 무조건 원본이 speed up이죠. 단검이다. 럭템 나이스. 절대 안 꺼야지. 네, 절대 안 사라지는 단검. 반클리어 하면은 랜덤 스탯 하나가 0.72 10번까지 올라갑니다. 아, 이러면은 이거 배열 그대로 유지되나? 야, 이거 왜 알약 바뀌었어 이거 무효과로. 씨. 그렇지.
버프 최근에 쓴 거, 스피드 0.3, Luck Up, Something Strong, Powerpill, Drowsy, Mash. 이러면 졸려. 예. 아, 잠깐만. 내가, 이거 중간에 그래도 그 세이브 할 걸 그랬네. 왜냐면 C4 효과는 맵을 그러니까 비방위치를 보여주는 건데, Mash 효과는 마인드 효과입니다. 배가 떨어졌다. 이거 안 먹어도 되죠? 어차피 배가는 안에 내용물이 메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공짜 서큐버스입니다. 버프, 스피드, Luck Up, 그리고 여기 다음에 Mash 나오겠죠? 이렇게. 이거 방금 어떤 것도 가능했냐면은 일부러 모래시계 뒤집고 마인드로 썼어도 됐겠다. 오! 자, 하이브 파리검이 2배 커지고 2배 세지는 거. 오, 맞네. 그냥 생체 마인드로 썼어도 됐겠는데 이거? 자, 이거 도금 열쇠라 나무 상자 구조인데 바뀐 거죠? 어? 로스트 부활이다. 이거 근데 부활하자. 이거 부활하면은 깨진 하트 다 차고 부활돼요. 어차피 로스트는 깨진 하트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깨진 하트가 찹니다. 죽는 대신 깨진 하트가 차는 옵션이라. 이렇게 로스트 부활하고 이근 들어오고 말도 안 되는 유리함이 생기죠. 와, 야다리, 빅처비, 베프는 아니지? 흡수 안 나오나? 또 알약, 능력 증가 의미 없고.
Balls of steel. Health up.
알약은 뭐 이미 솔직히 쓸 만큼 썼기 때문에 가지고 있다가 이제 C4 한 번 더 받는 게 지금은 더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와, 게다가 단검 서큐야. 에이플 입겔, 공짜 아이템 하나, 크람 오히려 좋아. 데미지 왜 이렇게 높죠? 아바돈, 테크 0.5, 팩트, 자철석. 오케이, 럭키하게 쓰자. 이거 올스테. 잠깐만, 상대방 브리핑을 한번 해야 됩니다. 꼬리, 광추. 예, 거울 돌아도 될 것 같아요. 피칼방 겸사겸사. 더블 장신구! 잠깐만, 이러면 도금 열쇠 가져간다. 자, 근데 에이플 도금 열쇠는 무지성 이득이 아닙니다. 도금 열쇠는 모든 상자가 이제 금상자로 되는 건데, 에이플은 이제 상자 확률 증가예요. 실질적으로 열쇠 수급이 되는 게 아니라 갈색 상자를 까서 열쇠가 수급되는 아이템이라, 봐봐. 도금 열쇠 에이플은 사실상 시너지는 아닙니다.
깨부? 피격 아이템 없잖아. 못 써. 피맵. 붐. 도금열쇠 금효과는 순정에도 없고 대결에도 없습니다. 헉, 오케이, 의안. 데미지 0.75 luck 1. 단검도 울트라 사기템이긴 해.
Answers.
이게 양파가 스피드 max가 존나 빨리 찍혀서 사기예요. 잠깐만, 이거 레드방 거울방 아래 왼쪽 존나 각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건 모래시계가 스택이 남아있으니까 잠깐만. 버프 최근에 쓴 거 피메 세이브 해주면서 메시 있는지 봅시다. 메시 있다. 자, 이러면 생체 마인드 갑시다. 자, 모래시계 뭐 여러분 원래 이렇게 쓰라고 만들어진 아이템이에요. 이러면은 저는 사실상 오른쪽 아래 자리가 차있는 대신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스타트를 하는 거죠. 그리고 도금 열쇠는, 그리고 뭐 또 도금 열쇠 자체가 또 특수효과가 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 보상을 두 개는 이제 보장을 해줍니다. 자, 스쿨팩이 떨어졌군요. Fuck sham. 스쿨팩 못 버리죠. 자, 여기서 메시 쓰고, 잠깐만, 방 하나 일단 클리어하고, 네, 방 하나를 클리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세이브 해주고, 자, 메시 쓰고, 자, 그리고 자, 맵 봤죠? 이거를 캡처를 해줍니다. 이걸 캡처해서 제 톡방에 올리고 옆에다 두고 커닝 페이퍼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좋아, 왼쪽이 피칼이었군. 피칼 가야겠군. 여기가 비방이었군. <laughs> 하하하하. 실제로 순정 때도 많이 쓰는 방식이죠. 좋아. 연사? 오케이. 커닝 페이퍼. 커닝 페이퍼보단 오픈 북 느낌이 강하지. 여기서 여기 아래 1비었었습니다. 상점부터 그레드군.
이근을 뭐 안 써도 되는데? 자, 들어갔다. 오, 눈깔! 와, 이러면 좋은 게 금상자 내용물 보고 까도 돼서 실질적으로 열쇠 아껴요. 자, 그리고 저는 뻘방들이 어딘지 알기 때문에 아케이드도 가지 않겠습니다. 아, 아케이드 피맥 먹으러 가자. 럭사 장신구네. 이거 판돈. 그렇게! 나이스! 델룸델. 이거 열릴 확률. 룬 뭐야? 바로 바이스룬? 저런 거 금상자 안 까도 돼. 상자 까는 시간 아낄 수 있으니까. 데미지 미쳤다. 자, 요거는 잠깐만. 나 full utility pack이네? 자, 또 진행을 합니다. 가시간 떨어졌군요. 서큐버스 3개 맞추고 마찬가지로 방 클리어 해주고 여기 다시 와서 자, 바로 캡처. 그리고 다시 되돌리고. 자, 저주방만 확인합시다. 뭐 지금 다 보여 지금. 상자 보상도 보이고 맵도 보이고 뭐 그냥 맵팩이야 지금. 아, 맞아, 여기 금상자지? 누워도 나쁘지 않은데. 자, 이거는 중보 뭐야? 공양.
Two of clubs.
황금방 하나 넘기자. 67% 1비 못 따고 1비 못 가긴 했는데, 일단 세라핌 가장 낮은 거 4걸 올라간다고? 근데 마인드가 베들레헴급 승률을 자랑해서 이게 상대방이 나보다 강하더라도. 자, 4서큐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센터 사라져요. 보여? 예, 하트브레이커 오른쪽에 센터 사라졌죠? 근데 되게 빨리 빠진 거야 이 정도면. 자, 메시 쓰고 다시 캡처하고. 레드방도 있네? 머니파워 5번 방을 리셋입니다. 리셋 안 해도 충분히 깰각이라서. 유도체 그렇지. 예, 책셋 완성했기 때문에 뭐 굴릴 이유도 없고. 아, 뭐 이근을 안 써도 템이 그냥. 그리고 오케이, 위에 갈 필요 없고 오른쪽 상점 금고방이구나.
고구마 구조. 배리어. 폭발 면역. 여기는 도박해보죠. 해적지도! 행운비례에서 방 보여줍니다. 뭐 어차피 맵 다 보이긴 하는데. 폭탄 열쇠 16개. 열쇠 계속 사용되거든 이거? 개자리가 낫겠다. 왜냐면 지금 열쇠가 계속 사용되기 때문에. 오케이, 행성 입결. 이거는 뭐 캡처까지 할 필요는 없겠다. 자, 이것도 원래 못 오는 건데 히든 타서 온 거죠. 쌍둥이 우라노스, 쌍둥이 중보가. 자, 보고 결정에도 안 늦어요. 모래시계 조싹이라. 자, 중복 아이템이 없습니다. 근데 굴리면 그만. 혜성, 퀘이사, 머큐리. 자리 한 개 남지. 이기는 게 중요하니까 혜성 먹고 레드키 들고 다녀도 지장이 없으니. 자, 근데 메인 딜이 약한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맞네? 나 지금 보니까. 어허. 근데 상대방도 6에 17, 에이플도 깨져있네. 근데 9피인가? 만박스다. 아, 근데 못 버리고. 여기서 어떻게 뭐 야무지게. 잠깐만. 야, 갈색 상자가 등장하면 하나 더 뜬다는데 나 지금 도금 열쇠인데? 에서 지랄?
아이씨. 이거 갈색 상자 자체가 안 나와서 판정이 그건가? 이게 아, 판정이 선 금상자라서 안 되네. 아, 부활 없는 것 봐. 아,
Get out of jail card.
메가 사탄? 야, 이거 나 이거 조합이 없어요 이거. 아, 근데 불신 먹어서?
I can see forever!
단검 미친듯이 캐리해버리네. 아, 소리일체? 늦은 것 같긴 한데. 소재한 아이템 하나랑 이제 오브 또는 타락한 오브를 떨구는데, 내 성스러운 오브 같은 경우에는 언제 먹어도 맛있긴 해요. 나 뭐 더 굴릴 짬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좆됐다. 나 이거 나 정작 서큐버스 내 메인 딜을 신경을 안 썼네? 야, 이거 나 개좆됐는데 이거? 자, 지옥. 다행히 근데 황방별이 마지막 이쁘게 나왔다. 엄마 심장으로. 자, 아, 심지어 오브도 이거 떨어졌어.
I can see forever!
체스트 보상을 기대해보지 뭐.
폭발은 예술이야. Splash? 유도 splash? 오케이, 하나 얹어줬다. 유도 splash. 자, 여기서 orb가, 아, 지랄 개역가 미친. 잠깐만, 로켓? 뭐야! 야, 로켓 모병 뭐야? 야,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야, 왼쪽 거 모병 먹어서 극복하면 되는데, 이거 나 극복, 이거 어떻게까지 이거 깔 수가, 이거, 야, 이거 말이 되나, 이거 진짜, 이거 운빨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범할게 없었죠?
See forever!
와, 이거 모병 로켓 저거 그냥 개공짜인데, 저거. 와, 열쇠. 아니, 그러고 보니까 왼쪽 거 먹은 다음에 금키부터 먹고 금폭 뽑아도 충분했겠네? 이거 자연빵 열쇠 못 구해, 이거. 아, 이거 이미 늦었다. 아, 그냥 정공법으로 깹시다. 카배터리 active 두 번 써지는 거. 아니, 범할키 없냐?
Lemon party!
와우.
40 power energy!
와, 에너지도 나왔어. 아, 이거, 야, 이거 선금키 했으면 됐겠다. 그니까, 선모병,
Tears up! Something's wrong! Sucks feels like I'm walking on sunshine! Friends till the end! Chop speed up!
없나 보네. 아, 유도 안 쓰는 중. 이거 금폭 먹었으면은, 맞아, 여기 그거 보상있지? 여기 열쇠 안 준 것도 좀 괘씸하네. 세계의 기적이요? 나와도 근데 이거 풀 채워야 됩니다. 배터리 근데 있어서 조절시킨 하겠다. 아, 주네? 뭐 이미 진 거 여러분들. 예, 이미 졌어요. 그러면 이게 한 칸이니까 이걸 또 주네?
뭐야? 잠깐. 야, 이러면 상대방 클 판정 아니다? 너 이거? 상자 들어가야 엔딩이다? 뭐하냐 너? 이거 당연히 겜 판정 아니죠? 예? 이 친구 이거 방심 야무지게 하는데 이거? 아, 근데 저게 여러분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클리어를 해놔서. 야, 이거 나 teabagging 당하고 있는데? 아, 왜냐면 상관이 없어. 이건 제가 이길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폴가이즈로 치면은 이제 골이 나는 곳 앞에서 그냥 가만히 춤추고 있는 거예요. 내가 클리어 하려고 싶으면은 그냥 나가서 상자 들어가면 됩니다. 다들 폴가이즈 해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달리기 시합으로 치면은 결승전 앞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그냥. 에, 이미 상자를 까놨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여기서 서렌을 한다고 해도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서렌을 해도 그 스테이지까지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축복 몇 개 먹었냐? 아르미 체이서! 린카에다가 카시오페아 먹었어? 카시오페아가 너무